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쌤이에요. 오늘 같은 날 팬케이크 한 장에다가 커피 한 잔을 다 곁들여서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거기에다가 계란의 영양까지 더해서 포만감도 있고 또 먹고 나면 영양도 가득한 계란 팬케이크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계란에다가 우유를 넣고 풀어줄게요. 핫케이크 가루 섞어줄게요. 덩어리 없이 잘 풀어주세요. 이제 팬에서 구워볼게요. 네, 저는 버터를 한 조각 넣어서 구울게요. 버터 대신 올리브유, 식용유 쓰셔도 돼요. 이 반죽으로 한 2장 정도 구울 건데요. 자, 뚜껑을 덮어서 한 1분 정도 익힐게요. 팬케이크는 바닥이 잘 탈 수 있어요. 그래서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되고요. 약한 불에서 구우시는 게 좋아요. 네, 모양이 예쁘지는 않은데요. 네, 뒤집었어요. 뒤집어서 1분 더 익힐게요. 빨리 불을 껐어요. 네, 남은 여열로 속을 마저 익힐게요. 자, 한번 뒤집어서 한번 뒤를 한번 볼까요? 네, 빛깔 네, 좋습니다. 네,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자, 꺼내 놓고요. 자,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할게요. 네, 기름, 달걀 얹고요. 소금 톡톡. 저는 반숙으로 익힐 거예요. 네, 노른자는 익히지 않을게요.
네, 노른자는 익히지 않은 달걀 후라이 됐고요. 담아볼게요. 달걀 후라이를 얹는 팬케이크라서요. 저는 스테이크 소스를 조금 뿌려줄 거예요. 새콤달콤한 스테이크 소스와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팬케이크. 계란 후라이까지 얹었습니다. 완성했습니다.